돼요. 2,000원. 응? 깻밥. <laughs> 아이씨. 아, 정말 사람 짜증나게 진짜 그냥.
19개월
아, 죽여버려 그냥. 이게 뭐야, 니안 그게 뭐. 너무 똑같은데? 자, 이거 너무 저기 음악이 너무 똑같네요.
예, 뭐가 잘 안 되니?
네, 5,000원. 도손이 좋아. 제목이 왜 뭐가 노트북 속 타질이야? 뭐야 저거? 왜 저래놨어 저기 매장에다가? 아니, 미쳤나봐 그냥. 이거 어디 매장이야? 아이! 장난쳐놓고 있어 그냥 매장에다가 그냥. 이 직원 아니야? 어? 잠실 하이마트라고? 이걸 해놨어. 아이, 직원이 해놓은 거 아니야 이거? 그거 이러지 마. 이거 매장에다가 그냥 어? 이런 거 해놓으면 매장에 매출 떨어져. 알겠니? 큰일 날려 그냥.
말씀 무서워요?
뭐지?
내가 큰일 <laughs>
어디 갔어 얘? 아이. 어? 어!
낮에 이런 일이 있었어. 응? 응.
아, 너 놓을 걸. 아유, 괜히 가만히 있었네. 나 진짜, 자, 우선 이게 빨리.
응. 한국 먹었어. 응? 응. 한 30,
꼭꼭 씹어 드세요. 1,000원. 뭐야? 띠용. 금방 넘어갔어. 1,000원. 아니 뭐야? <laughs> 왜 이렇게 순식간에 지나가? 에? 아니요인데 2,500원.
집게리하지요. 아니요.
탱탱이 일단.
아니요, 전 뚱이요.
뭉탱이. 아휴, 아휴, 정신병 걸릴 것 같아.
아니요, 뚱이라.
아니 그냥 뭉탱이
아, 몸이 안 좋냐 갑자기. 갑자기 몸이 안 좋네. 추억의 부금 3,000원. 갑자기 몸살 기운이. 뭐야 이게? 여러분들, 성진들 안녕 안녕. 오늘은 포켓몬을 할 거예요. 죽여볼랑.
배 먹어, 배 먹어, 배.
큰일이 난단다. 불쌍한 뚱이.
니는 코가 없잖니.
코가 없다니. 내가 왜 코가 없어, 징징아. 내 얼굴 중간에 이렇게 잘생긴 코가 진짜 없네? 어허, 못생겼지만 이렇게 있고?
은혜세세 2,700원.
비키라고! 이 비키라고 좀! 아우 비키라고! 다 왔잖아!
갑자기 몸살 기운이 일어나지?
다 왔어! 다 왔어! 다 왔어!
어?
비키라고!
갑자기 몸살 기운이 일어나냐고.
아버지 점프해야 돼! 점프해야 돼! 비켜! 점프 잘해야 돼! 비켜! 비켜! 점프를 할 거야! 좋았어! 훌륭해! 다 왔어! 다 왔어! 다 왔어! 다 왔어!
보겠습니다.
캐슬의 경기 오늘 이명철 해설위원과 함께하겠습니다.
형 올해 소개팅 전적 7전 7패인데 해결책 좀 알려주세요.
소개팅을 7번이나 했다, 올해. 제가 유추해 보았을 때 그래도 누군가가 소개를 시켜준다는 거야.
그러네.
그러면은 비주얼적으로 그렇게 나쁘지 않다는 거야. 비주얼 나쁘지 않다기보다 어쨌든 소개는 해줘도 된다는 거야. 여자가 다 마음에 안 든 거였나요? 아니면 애프터를 했는데 예, 안 된 건가요?
그게 중요하다.
그냥 한 번 만나고 여자들이 전부 읽씹해요.
아,
스타일의 문제일 수 있습니다. 책방울 요조님 메일 보내주실래요? 스타일 평가 들어갑니다. 얼평이라기보다 스타일 평가.
얼굴 빼도 좋아요.
예.
그냥 몸통, 옷이랑.
아, 한번 보겠습니다. 자, 다른 사진. 진단 나왔어요.
해주세요.
네네. 진단 나왔어요. 저는 이제 지금 진단 잘합니다, 이런 거. 자, 너무 자신감이 넘쳐요. 네. 이 정도로 자신감 넘칠 그 페이스는 아닙니다.
에노센 베르
너
그게 무슨
두 번째 사진
이런
얘기야?
오른손이 문제임.
표정은 좋지 않아요. 이 정도면 괜찮고 <laughs> 적당한 자신감은 괜찮으나 상대가
왜 이렇게 세게 때려?
자, 적당한 자신감은 괜찮으나 상대방이 봤을 때, 여자분 봤을 때 저 정도까지 자신감 부릴 얼굴은 아닌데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자제해 주세요. 그리고 생각 이상으로 손 바깥쪽 이 살이 너무 많아요.
또 뭐죠?
이건 뭐야, 이건 또. 좀 바깥쪽 살이.
이거 부자연스럽죠? 지금 새끼손가락에 타고 올라오는 거 이거 빼세요. 여성분들한테 뭐 그 커피를 마신다거나 차 한잔 할 때 이런 거, 예, 이거 빼주세요.
저기 왜 이렇게 살이 많아?
잡아주셨죠? 네.
딸근이라는데요?
누가?
사람들이 다
뭐
저거 살 못 빼는데,
딸근이라고.
딸근이든 뭐든 그러면 딸을 뭐 딴 걸로 치시든지 뭐 하든지
맘대로.
그래, 이게 왼손이잖아.
어쨌든 네, 왼손.
오른손으로 해.
네.
왼손잡이야?
자, 그리고 추가적으로 하나 말씀드리면 머리가 지금 가닥가닥 나 있잖아요. 이거 얘들 지금 방황하고 있는 머리 얘네들 한쪽으로 이쪽으로 왼쪽으로 주든지 이쪽으로 주든지 정리 좀 해주세요. 요거 하나, 둘, 셋, 넷. 이거 애들 너무 방황해. 근데 이거 못 봤어요.
눈썹 정리하면 좋다는 얘기 지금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아, 눈썹 정리.
눈썹 정리, 눈썹 정리.
네. 아니, 그러고 보니까 이거 송충인가요? 자, 네.
풀샷을 한번 다시 봐주세요.
라는 겁니다. 네.
저 약간 저 손.
손, 이거 손이 문제야.
이거 손, 손. 아, 손.
손이 항상 이거 봐요.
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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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 저거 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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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
제가 괜히 지적한 게 아니에요.
아, 손이 여기 보니까 너무 이상한데?
네. 그렇습니다.
이거 왜 이래?
무슨 이거 1배인가요?
<laughs> 아이씨.
뭐죠?
자, 안 돼, 안 돼.
이거 오해할 수 있어요.
안 돼, 안 돼, 안 돼.
이게
<laughs> 자, 안 돼.
네.
손 왜 이래?
이거 조심해 주세요. 이런 거.
조심, 자, 이게 너무, 자, 넘겨야 돼, 이거, 어?
네. 자, 아, 목도리가 있었네요.
이거 근데 왜 욕실에서 혼자 목도리를 하고
어.
아, 이거 나 외출 나가기 전에 옷 찍은 것 같은데, 이 목도리도, 이거는 지금 떼수건 같아요.
있어? 아, 그런 거야? 아.
이태리 타월. 이태리 타월 검은색으로 염색한 것 같습니다. 그냥 이게 목도리인지, 아니면 영창 피아노 그 피아노 덮개를 지금 감았는지.
영창 피아노 덮개.
자, 이거 여전히 불편하죠?
<laughs> 영창 피아노 덮개.
다른 사진입니다, 여러분.
근데 여기가 어떻게 된 거야?
이거 여전히 불편해요. 네.
<laughs> 여기 왜 그래?
이거, 네. 신경 써주세요. 한 가지 더 말씀을 드리면, 이거는 좀 어쩔 수 없이 고칠 수는 없을 것 같지만 그래도 좀 말씀을 드리면, 저희 인중 조심해 주세요.
아, 네네. 아, 왜죠?
너무 포인트가 되거든요.
아, 인중이 너무 깊다.
그렇죠. 약간 좀 얇게 만드든지 마우스피스를 끼고 나가든지 약간 이렇게 벌려든지.
저건 어떻게 해야 돼? 마우스피스를 끼고 나가는 건 좀 많이 심하네요.
네. 그러니까 어쨌든 이 인중이 너무 깊기 때문에
사과하세요. 아, 인중이 되게 깊긴 하네.
이은 병석원님
네.
인중이 이게 낄 것
별풍선
네.
같아요. 인중이 왜 이렇게 깊어?
17개 감사합니다.
여기 음식이 낄 수도 있어요.
형님 저도 보내면
아, 먹다가
먹다가 싹
해주시나요?
<laughs> 그래서.
튀겨서. 네.
재밌네. 식사약물에 식사가 끝났네요. 와, 재밌겠다. 그래픽 쩐다. 몇 년도야, 이거? 몇 년도냐?
안녕하십니까, 김성현입니다.
아, 죽이고 싶다. 죽이고 싶어. 원본 영상.
제 원칙에 어긋나는 상황이 벌어지면 이제 이 뭐야? 한화의 김성근 감독님 사랑해. 한화의 김성근 감독님
원본 아니야. 상큼한 늘보 2,000원. 제목이 왜 저따위야? 뭐야 이거? 아이씨.
몽탱이 몽탱이 일단 아니야 몽탱이 일단.
예, 죄송합니다. 2,100원.
안녕하세요. 저는 트위치에서 스트림을 하고 있는 김은입니다.
잠깐만.
우선 저의
야, 이거 얼굴 이렇게 합성하지 마.
말로 인해 큰 상처를 입으신 킨이님께 정말 진심을 다해서 사과를 드립니다.
어? 이거 이러면 저기 실례야, 실례. 그러지 말어.
정말 죄송합니다.
이런 거 하지 마. 이렇게는 하지 말아요. 이러면 저기 뭐지?
안 죄송합니다.
실례가 될 수 있어요.